에릭의 단타단타 퀴즈쇼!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즌2에서 insert coin으로 인사드렸던 에릭입니다. 이번 시즌3에서는 5분 정도의 짧은 퀴즈쇼를 통해서 여러분의 점심시간 이후에 디저트를 책임져 드릴 텐데요. 퀴즈를 맞춰주신 분들을 선정해서 커피나 조각 케이크 같은 기프티콘을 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간단하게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네이버에 트레이드 스터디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트레이드 스터디에 접속하셔서 여기에 로그인을 먼저 진행을 해주시고 커뮤니티 그리고 자유토론방에 들어가시면 여기 단타단타라는 게시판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 게시판에 이제 제가 방송을 진행하면서 퀴즈 문제를 올리게 될 텐데요. 이곳에 재빠르게 이렇게 댓글로 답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에릭의 실시간 단타단타 퀴즈쇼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구독과 알림 설정이 중요하겠죠. 바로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유튜브 검색창에 메이크잇이라고 쳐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 채널이 뜨게 되는데 클릭하셔서 채널에 들어가신 다음 오른쪽에 구독 버튼을 클릭하시고 옆에 종 모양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해 주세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데요. 이 종 모양을 한 번 더 클릭하게 되면 옆에 딸랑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게 있어야 메이크잇의 모든 동영상에 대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어요. 자, 당첨자는 매일 총 3분을 선정하게 되는데요. 가장 먼저 정답 댓글을 달아주신 한 분과 그리고 제 주관으로 임의의 두 분을 선정을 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상품을 나눠드릴 생각입니다. 10월 10일부터 매일 오후 12시에서 1시 사이에 이제 랜덤으로 재밌는 신나는 음악과 함께 실시간 퀴즈 방송을 하게 되니까 점심시간에는 항상 저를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방송에서 만나요. 안녕!